없다라고 생각해서 두 개만 볼 거예요. 잘 보시고 어, 학교 시험에 자주 나오는 부등식은 사실 요거밖에 없습니다. 앞에 계산은 당연히 이 앞에까지 나온 계산은 다른 이제 더 이상 더 수학을 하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알아야 되는 내용이고 이 단원 자체에서 출제되는 건 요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뭐 유형으로 따지면 과부족 문제라고 하는데 과하거나 부족하거나 뭐 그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식을 잘 세워주셔야 되고, 자, 문제를 일단 문제가 긴데 야영 체험 활동에 참여한 학생들에게 텐트를 배정하려고 한다. 이제 학생들이 텐트에서 뭐 야영을 하나 봐. 어, 텐트 한 개에 다섯 명씩 배정하면 열두 명의 학생이 텐트를 배정받지 못하고 한 개에 일곱 명씩 배정하면 텐트 아홉 개가 남는다. 텐트의 개수와 학생 수를 구하여라. 일단 미지수를 잘 잡아야 돼. 어, 먼저 저는 텐트의 개수를 X라고 할게요. X라고 하면 잘 봐. 아, 한 개에 다섯 명씩 배정을 한다. 이게 뭐 편의상 텐트라고 합시다. 여기 이제 다섯 명씩 잔대. 이렇게. 자, 얘는 지금 X개라고 했죠, 제가. 텐트가. 그러면 텐트 안에서 자는 학생이 일단 몇 명이니? 텐트가 X면 오엑스. 맞지? 근데 열두 명은 뭐 한대? 텐트를 배정받지 못한대. 그럼 열두 명은 그냥 밖에 이렇게 있는 거지? 사람이라고 합시다. 이게 전체 학생 수죠, 그럼. 다섯 명씩 텐트 안에 재웠을 때 텐트의 개수를 모르니까 제가 X개라고 했을 때 오엑스명은 텐트 안에서 자는 거고 열두 명은 텐트를 배정받지 못했다라고 했으니까 이놈이 전체 학생 수입니다. 음, 전체 학생 수. 여기까지는 이해돼. 어, 근데 이번에는 그래서 텐트 한 개 일곱 명씩 배정하면 텐트가 아홉 개가 남는다라고 했어요. 자, 텐트가 이렇게 있는데 아홉 개는 남았어. 여기서 식 세우는 걸 잘 보셔야 돼. 이번엔 몇 명씩 재우겠대? 에이, 일곱 명씩. 일곱 명씩을 배정하면 텐트 아홉 개가 남는데, 근데 문제가 하나 있어요. 텐트가 아홉 개가 남으면 마지막 텐트, 마지막 텐트에는 한 명이 있을 수도 있고 최대 몇 명?
그래서
여섯? 일곱 명 아님? 맞지? 자, 잘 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 일곱 명씩 텐트에 배정을 할 거야. 일곱 명씩 텐트에 배정할 텐데 아홉 개는 남았대. 일곱 명씩 배정을 하면 얘네는 그냥 남은 거야. 남은 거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개입니까? 그럼 텐트가? 엑스 마이너스 구 개겠죠? 엑스 마이너스 구 개입니다. 근데 확실하게 일곱 명이 자고 있는 건 여기까지예요. 이건 엑스 마이너스 몇 개인가? 십 개. 자, 얘는 전체 학생 수는 고정이죠. 고정입니다. 오 엑스 플러스 십이가 전체 학생 수는 확실해. 확실한데 이제 부등식을 작성하셔야 돼. 부등식. 엑스 마이너스 열 개의 텐트는 일곱 명이 자고 있는 게 확실하죠. 근데 마지막 텐트는 한 명이 자든 두 명이 자든 일곱 명이 자든 여전히 텐트가 아홉 개 남는 건 똑같지. 그러니까 등식으로 나오지 않고 부등식으로 나온다라는 게 이 문장에서 읽어내셔야 되는 거고, 그럼 최소, 최소 여기 몇 명은 자야겠니? 한 명은 자야겠죠. 한 명도 자지 않으면 텐트 자체가 열 개가 남는 겁니다. 그러니까 엑스 마이너스 십 개의 텐트에는 일곱 명이 꽉 채워져서 자는데 마지막 텐트에는 한 명이 잘 수도 있고 최대 몇 명? 일곱 명이 잘 수도 있다고. 이 식 이해됩니까? 이게 전체 학생 수인데 최소 여기 그러니까 한 명 잘 때 그게 이거고, 여기 일곱 명 잘 때 그게 이거고, 한 명이 자든 마지막 텐트에 일곱 명이 자든 텐트 아홉 개 남는 건 똑같잖아. 이 연립 부등식을 풀어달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마지막 주의할 점은 텐트의 개수나 학생 수가 정수가 아니게 나올 수 있니? 없죠. 무조건 정수로 나와야 됩니다. 학생이 일 점 오 명, 텐트가 일 점 이 개 이렇게는 안 나오니까 여기서 x는 정수입니다. 자, 이거 먼저 정리할게요. 그럼 칠 엑스 마이너스 칠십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육십구. 자, 이런 부등식이 하나 나오고 이쪽 부등식, 연립부등식 쪼갰어야죠. 일단 여기는 칠 엑스 마이너스 칠십 플러스 칠이니까 마이너스 육십삼. 자, 여기까지 돼. 음. 그럼 얘는 사십 점 오, 얘는 이거 일로 넘기면 이 엑스가 같거나 커야 되고 이거 일로 넘기면 칠십오죠.
자, 이렇게 되죠. 되, 됐습니까? 자, 그럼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는 결국은 삼십칠 점 오 이상이고 사십 점 오 이하인데 정수니까 이게 가능한 텐트의 개수죠. 맞아요? 이게 가능한 텐트의 개수. 근데 텐트의 개수와 학생 수를 적어달라고 했어요. 학생 수는 아까 전체 학생 수는 이거였죠. 오 엑스 플러스 십이. 그럼 텐트가 서른여덟 개면 뭐 오 엑스 플러스 십이 하면 이백이 명이 나오겠고, 맞지? 그 다음에 서른아홉 개면 이백칠 명이 나오겠고, 이때면 이백십이 명 나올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 개를 다 적어 주셔야 되죠. 어, 오케이? 자, 이것도 처음엔 어색할 거야. 바로 옆에 거 풀어봐. 십사 다시 칠 번. 자, 이번에 사탕을 몇 명의 어린이에게 나누어 주는데 한 어린이에게 세 개씩 나누어 주면 여덟 개가 남고 한 어린이에게 다섯 개씩 나누어 주면 적어도 한 개, 다섯 개보다 적게 받게 된다. 자, 어린이 수 X라고 할게. 근데 한 어른, 어린이에게 세 개씩 나눠줬대. 그럼 사탕 나눠준 개수가 삼 엑스, 그랬더니 여덟 개가 남는다라고 했죠. 이게 사탕의 개수지. 맞습니까? 제가 어린이 수를 X라고 했을 때, 근데 다섯 개씩 나누어 주면 어린이가 이렇게 있다. 네, 이번에 다섯 개씩 나눠주면 마지막 어린이는 여기까지는 다 다섯 개씩 받는다는 얘기죠. 여기까지는. 자, 여기까지는 엑스 마이너스 일 명이지. 얘네는 사탕을 다섯 개씩 받아요. 지금 사탕의 개수는 삼 엑스 플러스 팔인데 마지막 학생은 적어도 한 개는 받을 수 있대. 최소. 최대 다섯 개보다는 적게 받는다라고 했으니까 이쪽에 등호는 빠져야 되겠고 이, 이렇게 되겠죠? 혹은 등호 추가하고 여기 사를 쓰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똑같아요. 자, 그럼 얘는 오 엑스 마이너스 사 뭐 이렇게 되겠고, 첫 번째 부등식이 얘는 자, 오 엑스 그냥 이렇게 되네. 자, x는 육이야. 여기서는 잠깐, 등호가 왜 갑자기 추가됐죠? 등호 없죠, 여기. 이렇게. 자, 이거 만족시키는 정수니까 x는 오나 육이겠죠? 그럼 x가 오면 사탕의 개수는 스물세 개고 육이면 스물여섯 개고 이렇게 두 쌍 구해주시면 되겠네. 자, 됐습니까? 음. 마지막 하나 남았다. 자, 여기는 뭐 여러분들 책에 아무것도 안 써 있는데 여러 가지 부등식은 방금과 같은 부등호로 표현된 거 말고 어떤 새로운 기호의 약속을 문제마다 정의해 줄 거예요. 새로운 기호를 정의해 줬을 때 그 정의 그대로 연산만 하실 수 있으면 됩니다. 주어진 조건대로 계산. 가장 많이 쓰이는 기호는 이제 맥시멈, 미니멈이라고 하는데 여기 기본 유제로 실려 있으니까 저는 그걸로 볼게. 아, 차차차차차. 여기 뭐 여러 가지 부등식이라고 해서 뭔가 새로운 걸 배울 건 아니야. 자, 편의 뭐야 이거? 아, 막 잠깐 맞나? 아, 맞구나. <laughs> 죄송. 자, 이건 제가 편의상 맥시멈이라고 읽을게. 맥시멈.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원래 있는 기호는 아니고 이 문제에서 약속한 거예요. 근데 약속이 전혀 뭐 그렇게 어렵진 않아. 기호로 나와 있어서 어려워 보이는데 맥시멈하고 중괄호 x, y 하면 x가 y보다 같거나 크면, 즉 쉽게 얘기해서 x가 크면 x가 크면 뭘로 나온대? x로 나오고 y가 x보다 같거나 크면 maximum x, y는 y로 나온다는 얘기죠. 그냥 쉽게 말하면 둘 중에 뭐한 놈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냥 큰 놈이 나온다는 얘기야. 그죠? 그 다음에 여기는 그냥 저는 미니멈이라고 읽겠습니다. minimum x, y는 이렇게 된다. 이게 뭔 소린지 모르겠네. 잘 봐. 먼저 맥시멈 기호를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돼 있으면 뭘로 나와야 됩니까? 삼. 그냥 둘 중에 큰 놈 나오는 거다 라고 이해하시면 된다고. 근데 둘이 같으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같으면 얘일 수도 있고 얘일 수도 있는 거죠. 그때는 얘를 써도 되고 얘를 써도 되니까 결국 같으면 그대로 사가 나온다는 얘기죠. 쉽게 생각해. 둘 중에 같거나 큰 놈이 튀어나오게 하는 기호가 맥시멈이라고 이 문제에서는 약속을 한 거야. 아, 항상 이 기호가 똑같은 건 아니고, 근데 미니멈의 약속이 지금 좀 복잡하지.
네, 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볼게. 왠지 미니멈도 둘 중에 뭐 한 놈이 나올 것 같아? 작은 놈이 나올 것 같긴 해. 작은 놈이 나올 것 같긴 한데 확인만 해볼게. 여기다 만약에 일, 이를 집어넣는다. x에다 일, 이를 집어넣으면 이 맥시멈 기호는 얘가 나옵니까? 얘가 나옵니까? 큰 놈이 나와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와야겠지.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이 전체는 뭡니까? 일. 그럼 둘 중에 작은 놈 나오는 거 맞아요? 맞지? 한번 더 해볼게. 이걸 증명하라고 나온 게 아니에요. 이 관계식만 이해하시면 돼. 여기가 이고 사다. 그럼 맥시멈 이건 둘 중에 뭐 나오겠습니까? 마이너스 이가 나와야지 큰 놈이 나와야 되니까. 근데 앞에 마이너스 있으니까 결국 뭐로 나오겠어? 이로 나오겠지. 여전히 두 숫자 중에 작은 놈 나온 거 맞지? 어, 이제 같을 때만 해볼게. 같으면 얘는 그냥 마이너스 삼 나온다며. 근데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이니까 그냥 삼 나오겠지. 어, 둘 중에 같거나 작은 놈을 튀어나오게 하는 게 미니멈 기호란 얘기죠. 맥시멈 기호에서 간접적으로 지금 새롭게 정의를 내줬고, 이건 아주 어려운 문제에서 가끔 음, 다뤄집니다. 음. 마지막 <laughs> 얘를 구하래. 자, 얘는 미니멈 요 기호 안에서부터 차근차근 계산해야 되죠. 그 다음에 다시 여기서 A나 B 둘 중에 하나가 나오겠지. 나와서 다시 그 전체를 맥시멈 이거라고 했습니다. 근데 문제가 하나 있네. A가 큰지 B가 큰지 여러분들 알아요? 모르지? 모르니까 케이스를 두 개를 구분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이 경우랑 이 경우. 자, 안에, 안에서부터 해볼게. 이 경우면, 이 경우면 minimum A, B 하면 A가 나와야 돼, B가 나와야 돼? B가 나와야 되지? B가 더 작은 애잖아. 이 경우면. 얘는 그럼 B라고 나왔어? 그럼 다시 maximum B, A면 이 경우면 뭘로 나와야 돼? A로 나와야 되겠지. 둘 중에 큰 놈이 나오는 거니까. 자, A가 B 이상이면 A로 나옵니다. 여기까지 받아들일 수 있겠니? 이제 두 번째. 근데 이번엔 B가 크다. B가 크다라고 하면 얘가 뭘로 나와야 돼요? A로 나와야 되지 않아? 둘 중에 작은 놈 나오는 거니까. 그럼 maximum A, A인데 둘이 같으면 그냥 뭘로 나온대? A. 자, 그럼 어느 경우에도 뭘로 나옵니까, 지금? A로 나오니까 이건 케이스 구분해 쓸 필요가 없죠. 항상 A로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아, 자, 됐어요.
자, 그 다음에 관대하게 여러분들 이백십 페이지는 보지 마. 그냥 찢어버려. 어. 농담이고 이백십 페이지는 현재 교육과정상 어느 단원에서도 출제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결론이 중요하냐? 아니, 결론도 의미가 없어요. 이거는 혹시 나중에 여러분들이 대입을 할 때 뭐 논술 같은 시험이 아주 활성화되지 않는 이상 뭐 별, 제가 볼 때는 별 쓸모가 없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냥 뒤에 거는 하지 마시오. 하지 마시고. 자, 근데 여러분들 그럼 실제 학교 문제 정도 한번 풀 수 있나 한번 볼게요. 지금 제가 잠깐 시간을 드릴 테니 연습 문제에서 이번 주는 제가 과제를 조금 조절을 해드릴게. 연말이라서 또 뭐 시간도 없으실 거고 바쁘실 것 같아서 이거 세 문제만 한번 풀어보세요. 연습 문제입니다.